자, 지금 음운의 변동 중에, 음운의 변동 중에 탈락인데, 얘들아. 자, 오늘 선생님이 서서 할 거야. 이렇게 그냥 서서 하겠습니다. 자, 보이죠? 자, 첫 번째 내가 뭐라고 했었지, 얘들아, 우리? 그, 여기서 한번 보자. 문법 문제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라고 했어? 문법 공부할 때 가장 첫 번째가 뭐라고 했지? 문법은? 문법 용어 개념, 문법 용어 사백 개를 숙지합니다. 그래서 부사형 전성 어미. 부사형 전성어미가 뭐야? 예를 들어서 부사형 전성 어미란 말이 문법 용어가 나오면 너희들은 몇 초? 영 점 이 초 만에 이 뜻을 딱 떠오르게, 그러니까 똥똥똥똥똥 이렇게 떠오르는 아이가 첫 번째 문법 실력자야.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부사형 전성어미가 뭐지? 이거 모르면 문제 많이 틀려. 이거 모르면 고삼 때 애들 아, 작살나. 이 용어를 모르면. 그러니까 부사를 만드는 전성어미가 뭘까? 개나 도록이야. 왜요? 그냥 개도록, 개도록. 그러니까 봐라. 예쁘다는 형용사지요. 근데 이걸 어떻게 하는 거야? 예쁘게 하면 부사어가 되지요. 형용사인데 부사어. 그래서 이런 것들을 부사를 만드는 부사형 전성어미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자, 외워라. 하나, 지금 하나 외운 거야. 예제를 예를 들어서 부사형 전성이 뭐라고? 개도록. 부사형 전성이 뭐더라? 뭐라고? 개도록. 예쁘도록 해라. 예쁘게 해라. 개도록. 이거 이, 이 년 가야 돼. 외웠어? 이거 모르면 고삼 애들 다 틀려. 부사형 전성이 개도록. 끝. 뭐 이런 식으로 어떤 개념을 사백 개를 숙지하고 영 점 이 초 만에 나오게 하기 위하여 선생님 뭐 주는 거야? 사백 개에 대한 프린트를 줬고 그 다음 뭐 준 거야? 적어와라 라는 거죠. 다음 주에 한번 꼭 적어오자. 매주가 사백 개니까 칠 일이니까 육 일이니까는 육, 칠에 사십이 한 칠십 개씩 적으면 되는 거니? 그죠? 아, 오십 개에서 칠십 개 정도 막 계속 적으면 되는 거야. 외우고 꼭 그렇게 하기 바라고. 두 번째, 문법을 잘하려면 뭘 잘해야 되는 거지, 선생님? 문법 잘하려면 두 번째 뭘 잘해야 돼? 이 개념만 외워야 돼요? 문제를 많이 잘 풀어야 돼요? 문제를 잘 풀어야 되는 거죠. 문제 풀 때 가장 중요한 뭐라고 했어?
미세한
아, 그렇죠. 미세한 근거. 문법은 정답의 근거가 크다, 작다? 작다. 어디까지 미세하다? 어디까지 미세하다? 자음과 모음까지 미세하다. 이 생각을 하면서 하는 것이 문법이라고 얘기했다. 기억나지? 그지? 그래서 너희들은 문법을 훈련할 때 이 개념 용어를 외우는 것도 되게 중요하고, 개념 용어를 외우는 것도 중요하고, 그 다음 뭐 하는 거야? 문제풀이. 문제 풀 때 미세한 정보를 잘 처리한 것도 중요하다. 됐죠? 자, 가볼게요, 이제. 자, 가보자. 음운의 변동 갑니다. 음운의 변동. 자, 탈락. 음운의 변동 일 위 뭐였지? 일 위? 교체였죠. 음운의 변동 교체는 뭐뭐 있었죠? 불러봐. 적어봐, 한번, 니네. 아무데나 한번 적어봐. 음운의 변동, 교체에 관련된 변동명 일단 적어봐. 니네 아는 거 적어봐, 한번. 카메라 촬영 안 하니까 내가 자유롭다. 그지?
이걸 이제 알, 알아야 돼. 알고는 쉽지. 그러니까 문법 용어를 알고 해야 돼. 자, 교체 총 다섯 개 적어, 다섯 개 적어야 돼. 적었니? 검사. 교체 관련해서 적어봐. 저번 주에 한 거잖아.
B
얘는 아니야, 얘는 아니야, 얘는 아니야 이거.
끝소리 끝소리.
그렇지. 끝소리 규칙부터 적어야 되지. 이거 들어본 거 있잖아, 우리. 어떻게 왕래를 했어. 이거 좀 쉽지 않지. 이거 겨우 여름방학 문법 확인해야 되니까 해야 돼. 음, 그렇지. 자, 갑니다. 자, 교체는 뭐 있었죠? 첫 번째, 음절의 끝소리 규칙이 바로 교체 현상이지요. 그죠? 꽃, 꽃, 이거, 이거. 교체 현상이지 않니? 두 번째, 뭐가 교체 현상이죠? 자음, 동화가 교체 현상이죠. 자음, 동화 또 두 개가 있죠? 그러니까 비음화 교체도 있고 유음화 교체도 있는 거지요. 그 다음 또 뭐가 교체 있죠? 어, 그렇죠. 된소리되기 교체가 있는 거죠. 국밥. 국밥이 국밥 되니까 얘가 이렇게 교체되는 거지요. 그 다음도 무슨 교체 있죠? 그렇죠. 국외음화도 교체에 들어간다고 했었지요. 왜? 해, 도, 이가 뭐가 되는 거니까. 이게 해, 도, 지가, 아이고. 자, 자, 다시 한번. 이걸 어떻게 적어야 되냐면, 해, 도, 이가 어떻게 돼야 되는 거야? 해, 도, 디로 연음된 거야, 먼저. 연음이 된 다음에 뭐 하는 거야? 그 다음에 해, 도, 지가 됨으로 디귿이 지읒으로 변했으니까 이것도 국외음화 교체 이렇게 가는 거죠. 그리고 이제 하나 더가 뭐냐면, 뭐냐면, 그러니까 이모음 역행동어도 우리 했었잖니, 얘들아. 이모음 역행동어는 표준어와 표준 발음법으로 인정하지 않지만, 이모음 역행동어 가장 유명한 건 뭐야? 아비가 뭐가 되는 거지? 애비. 그러니까 발음할 때, 표기할 때 아비를 쓰지만 발음할 때 변동되니까 교체라고 보는 거야, 이거를. 잘 안 나오지만. 그리고 또 하나 또 있다. 교체가? 로인이 뭐가 되는 거? 노인. 이거 두음 법칙이 적용된 거죠. 이것도 리을이 니은 됐으니까 교체지만 여기까지가 교체는 잘 나와. 일, 이, 삼, 사까지가. 자, 교체 외웠니? 다음번에 또 적으라고 할 거야, 교체. 됐지? 자, 이제 탈락 간다, 이제. 여기까지가 저번 시간이었고, 이제 탈락 들어갑니다. 그 다음부터 이제 탈락, 첨가, 축약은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요. 자, 탈락 갑니다. 시작. 여러분, 누군가의 아드님이나 따님이다. 이 문장에서는 아드님은 아들 플러스 님이고, 따님은 딸 플러스 님인 거잖아. 그래서 이거 무슨 탈락이라고 한다? 리을 탈락인데, 왜 탈락이 어렵지 않은 건지 알겠니? 왜 탈락이 어렵지 않을까? 눈으로 보면 되거든.
탈락되는 게 눈에 보여요. 그러니까 탈락은 너희가 틀리진 않는다는 뜻인 거야. 됐지? 그 다음 이와 같이 말을 간편하기 위해서 앞뒤 형태소의 두 음이 마주칠 때 한 음운이 완전히 탈락하는 것을 탈락이라고 한다. 당연한 거지. 자, 두 개 외워보자. 자음 탈락과 모음 탈락이 있다. 자음 탈락과 모음 탈락이 있다. 자, 자음 탈락 이만큼 외워야 된다 얘들아. 모음 탈락 이만큼. 그러니까 탈락의 종류가 또 엄청나게 많은 거야. 자, 첫 번째 보자. 자음 탈락. 자, 동음 탈락한다. 원래 갓난이 맞는 건데 뭐가 동음이니 이거? 얘와 얘가 동음이라서 그냥 가난이라고 하는 거야. 목과가 많은데 그냥 모과라고 하는 거야. 과일. 이건 동음 탈락. 그 다음 자, 리을 탈락 앞에 별표 쳐볼까? 리을 탈락 별표. 리을 탈락 별표. 자, 그래서 리을 탈락과 지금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이 중에 타음이 의탈락 별표, 자음군 단순화 별표, 히읗 탈락 별표, 뭐 다 별표네. 자, 리을 탈락 가볼게. 자, 리을 탈락 보자. 울은 뭐야 이거? 이거 뭐라고 하지 얘들아 이거? 울을 뭐죠 이거? 용언의 어 간이라고 하지요. 앞에 변하지 않는 부분 울고 우니 울어 이렇게 되죠. 그럴 때 뒤에 는이라 얘를 뭐라고 그래 얘들아? 얘를 어 미라고 하는 거 알고 있지? 다시 시작. 어간 어미. 어간 어미. 그러니까 용언인 거죠. 울다는 동사야 형용사야? 운다가 되니까 동사지요. 그러니까 용언인 거예요. 그 용언에서 리을 뒤에 니은이 오면 뭐가 되는 거니 얘들아? 리을이 으하고 으하고 도망가는 거야. 그 리을이 탈락되는 거야. 됐니? 또 갈다에서 가니 니은, 솔나무의 리을 탈락, 이런 리을 탈락들 됐죠? 근데 얘는 체언 플러스 체언이죠. 명사와 명사니까 넘어가고, 자 보자. 용언일 때 얘들아 리을 탈락 되잖니? 여기다 앞에 하나 써봐. 빨간색 써봐. 빨간색 써봐라. 빨간색으로. 자, 빨간색으로 뭐라고 쓰냐면 빨간색으로 이거를 그냥 써놔. 규칙 활용으로 한다라고 써놔. 규칙 활용. 활용이라는 걸 이따가 품사론에서 배우게 될 것이야 얘들아. 예쁘다, 예쁘니, 예뻐서 뭐 이렇게 활용하는 거. 그런데 여기서는 용언의 어간이니까 얘가 지금 활용한 거야. 울느니 우는 되는 건 활용할 때 리을이 탈락되는 거는 규칙적으로 활용했다라고 하는 거야. 됐지? 요까지 기억해주고. 자, 시열 타고 보자. 그것이가 뭐가 되는 거야? 요게 빠지고 그게, 이게 축약되는 거겠죠? 그것이에서 시옷이 빠지고 그게 되는 거야. 그 다음 히읗 탈락 간다. 히읗 탈락. 히읗 탈락은 뭐냐면 뒤에 뭐가 왔니 얘들아? 좋은 모음이었지. 모음 하니까 히읗이 탈락되는 건데 히읗 탈락도 왜 별표냐면 히읗 보자 이거 얘들아. 좋은이잖아. 이거 뭐가 돼 이거? 이때는 조 코가 되면서 뭐가 된 거죠 이거는?
그렇죠. 축약이 된 거지. 그러니까 저 히읗은 뒤에 모음으로 올 때만 탈락되는 건 다. 근데 이거 어렵지가 않는다? 왜 어렵지가 않을까, 얘들아? 그냥 좋은 좋은 발음하니까 히읗이 탈락됐으니 이 히읗 탈락 누가 모르냐고. 그래서 음운의 변동은 주로 뭐가 나온다? 교체가 잘 나오는 거야. 교체가. 알겠지? 됐지? 그래서 좋은이 됐고 히읗 탈락입니다. 근데 뒤에 고는 이건 모음이 아니잖니? 자음으로 시작하는 거니까 일단 축약되는 거야. 히읗은 변화무쌍하다. 거기 써봐. 변화무쌍. 히읗은 조심해야 돼. 그러니까 이런 거지. 히읗은 안은, 않고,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건? 안, 안은 이렇게 되는 거고, 얘는 않고 되는 거고. 됐지? 히읗 탈락되는 거야. 그 다음 자음군 단순을 많이 했었지, 얘들아? 자음군 단순 아까 뭐라고 했지, 이거? 음절에 끝소리 규칙 안에 들어가는 건데 뭐야 이건? 탈락이라고 했었어. 자, 자음군 단수는 뭘로 형성된다? 겹받침, 겹받침. 그러니까 선생님 문법을 할 때 어떻게 할 거냐면 얘들아, 문법을 할 때 계속 했던 용어를 계속 반복할 거야. 그러니까 겹받침 먼저, 겹받침 어느 개수 몇 개?
두 개,
두 개. 그렇죠. 겹받침을 했을 때는 탈락이야, 교체야? 탈락. 쌍받침은? 우리나라에 쌍받침 몇 개 있다고 했었지?
두 개,
쌍받침, 쌍받침 뭐뭐 있어요?
쌍기역, 쌍시옷,
어, 잘했다. 이거 쌍받침 딱 두 개인 거죠. 얘가 기역되고 얘가 디귿되는 거 뭐라고 한다고 이거는? 음절의 끝소리 규-, 규칙 교체. 그치요? 얘는 겹받침이니까 자음군 단수나 탈락. 됐지요? 여기까지가 흑, 흑. 자, 그 다음 여기까지가 자음이었단다. 자, 모음 가보자. 자, 모음 동음 탈락 한다. 모음 동음 탈락. 가, 아서. 얘들아, 이거 뭐야? 이거 앞에 걸 뭐라고 하지? 용언의 어간. 용언의 어간. 이 뒤에 걸 뭐라고 하는 거니? 어미. 그래서 뭐가 탈락된 거야? 뭐가 탈락된 거니? 가서에서 뭐가 탈락된 거니, 이건?
아가,
그렇죠. 아가 탈락되는데 이 앞에 게 탈락됐을 것 같아요? 뒤에 게 탈락된 것 같아요, 이게? 얘가 탈락됐을까? 얘가 탈락됐을까? 아무 상관없는 거예요. 얘가 탈락돼도 되는 거고 얘가 탈락돼도 되는 거고 어디서 탈락되는지 모르는 거예요. 하지만 어쨌든 가서 이거 뭐라고 한다고? 동음 탈락, 모음 탈락. 따라와. 모음 탈락. 모음 탈락인 거야. 됐지? 그 다음에 의탈락 별표 친다. 의탈락. 쓰다. 얘가 또 용언의 어간이지. 선생님이 계속 지금 용언의 어간이란 말 많이 쓰는데 왜 그러냐면 교수님이 용언의 어간이란 말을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용언의 어간을 많이 얘기하는 거야. 자, 쓰다가 어가 되는데 뭐가 탈락된 거야, 얘들아? 쓰가 어를 만나면 뭐가 어떻게 되는 거야? 의가 지는 거야. 그래서 으 하고 도망가는 거야. 그래서 진짜야. 의가 어를 만나면 써, 쓰가 아니잖아. 써, 쓰 이게 아니잖아. 써, 어는 어가 이기는 거야. 발음상 어가 더 센 거야, 의보다. 그래서 의가 으 하고 도망가가지고 써 하는 거잖아. 이 모음, 의 탈락 되게 중요한 거야. 자, 보자. 의 탈락도 얼마나 중요하냐면 빨간색 간다. 아까 얘기했던 거 있잖니? 리을 탈락과 얘네들과 그 다음 의 탈락 있지. 얘도 용언이죠.
얘네들은 활용할 때 규칙 활용으로 한다, 불규칙이라고 한다. 규칙 활용으로 한다, 별표 친다. 이게 내신에 많이 나온단다, 너희들. 다시 한번. 생김새는 분명히 용언의 어간의 모양이 깨졌기 때문에 어간 모양이 깨져서 저것이 불규칙 활용. 지금 선생님 불규칙 활용 뭐예요? 알려주세요 하는 건 이 다음 시간에 얘기할 거야. 그러니까 미리 문법은 같은 얘기를 얘들아 이쪽에서 한번 듣고 이거 할 때 한번 듣고 이거 할 때 한번 들어서 세 번 듣다 보면서 이해하는 거야. 그러니까 자주 미리 막 터, 터트리는 거야 선생님이. 알겠죠? 그래서 용언의 활용일 때 자 시작. 리을 탈락과 으탈락 따라해봐. 시작. 리을 탈락과 으탈락은 무슨 활용? 규칙적인 활용이다. 끝. 됐니? 꼭 기억해야 된다. 끄어, 꺼. 으탈락입니다. 으탈락. 됐지? 선생님 중요한 거는 보는 거야. 자, 어탈락 간다. 깨어, 언어 뭐가 된 거니 얘들아? 깨가 똑같이 생겼지? 그 뭐가 남은 거야 이제? 얘가 나간 거지? 그 무슨 탈락? 어탈락인 거야. 이건 축약이 아니야. 이건 축약이 아니야?
아니요.
어, 축약이 될 수가 없지요. 왜? 축약된 게 없지 그냥. 근데 얘들아 이거, 이건 어때? 거기 써봐. 되 플러스 어는 뭐가 되는 거지? 얘는 뭐야? 어탈락이야? 축약이야? 얘는 축약인 거야. 얘는 탈락인 거야. 집에 가! 가란 말이야. 가! 가! 이거 뭐야 이건? 이건 축약이야 탈락이야? 이건 탈락이야. 얘는 축약인 거야. 알겠죠? 그거 꼭 기억해야 된다. 자, 그 다음 아탈락 가자. 흔하지, 흔치. 얘들아 흔하지에서 이 하가 하 때문에 그러는 거다. 하가 앞이 니은이 있을 때는, 앞말이 니은이 있을 때는 하가 다 떨어져, 아만 떨어져. 아만 떨어지는 거야. 그래서 아탈락이라고 하는 거야. 봐봐 얘들아. 아가 떨어졌지. 그럼 뭐 남았어? 흔, 히에다가 지읒 남았지. 그럼 히읗과 지읒이 뭐가 되는 거야 이게? 축약돼서 치가 되지. 그래서 흔치가 되는 거 알고 있죠? 이되니? 이되지? 그래서 봐봐. 이런 얘기가 뭐 있냐면 이거 있을 수 있어. 간편하게는 간편개야, 간편캐야. 왜 캐야? 앞말이 니은이 있지. 그러면 하가 떨어져, 아가 떨어져? 아가 떨어지지. 그 뭐가 되는 거야? 히읗과 기역이 만나서 뭐가 되는 거지 이건? 간편, 캐. 이것도 축약인 거야. 그러면 간편하게 해서 간편과 간편캐가 된 건 음운의 변동이 두 개가 있는 거지. 뭐가 있는 거야? 아탈락과 축약이 있는 거야. 하에서 아가 탈락된 뒤에 축약이 있다는 거야. 써봐 거기다. 아탈락과 축약, 아탈락과 축약, 아탈락 축약.
지금 우리 탈락하고 있는 중이야. 그 다음 마지막 탈락 보자. 우탈락 간다. 우탈락. 우탈락은 얘들아, 이 우탈락은 이게 하나밖에 없어. 시작. 모음 탈락 중에 우탈락은 하나밖에 없다. 뭐? 푸다. 푸다 있지, 푸다. 야, 많이 좀 퍼. 푸다. 푸다가 어가 붙으면 우가 탈락돼서 그냥 많이 좀 퍼봐. 퍼가 되는 거야. 우탈락은 하나밖에 없다. 됐니? 됐죠? 넘기겠습니다. 자, 자음군 단순화 가보자. 또 음운의 탈락 간다. 자음군 단순화 준비 시작. 보자. 자, 자음군 단순화인데 뭐가 뭐가 떨어진다는 걸 알 필요가 없는 거야. 그냥 겹받침 두 개가 올로 떨어진다, 하나로 떨어진다라는 거고. 자, 두 개가 하나씩 떨어집니다. 떨어집니다. 떨어지죠? 자, 이거 자음군 단순화입니다. 근데 얘들아, 이건 되게 쉬운 자음군 단순화야, 이거는. 자음군 단순화가 이렇게 쉽게 나오지 않아. 뒤에 이제 어떤 게 오냐 따라서 자음군 단순화가 되냐 안 되냐를 응용 버전 나갈 수 있는 거지만 어쨌든 어. 됐지? 자, 중요한 거 여기, 여기 별표 쳐봐라. 빨간 별표. 이게 문제 나오는 거야. 자음군 단순화 맞아 틀려 이거는. 자, 삶이가 삶이 됐어. 이건 자음군 단순화 탈락 있다 없다? 없다지. 왜 없달까? 미음이 그냥 올라간 거지. 다시 한번 얘들아. 자음군 단순화도 잠깐 다시 한번 봐라. 모음이 올 때는 뭐 된다? 둘 다 발음이 된다라는 건 자음군 단순화가 이루어졌다라는 거야? 이루어지지 않았다라는 거야? 자음군 단순화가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뜻이라는 거야. 다시 한번, 둘 다 모음이 올 때는 자음군 단순화가 이루어지지 않은 거라는 게 중요한 거야. 왜? 모음이 뭐가 되는 거니까 얘들아. 거기 써봐. 모음이 뭐가 돼? 연음 되니까. 근데 애들은 봐라. 이게 여기가 제일 중요한 거야. 자음군 단순화, 선생님 저 자음군 단순화 알아요. 뭐 겹받침 두 개 하나 빠지는 거 이건 애들 하는 거야. 수, 수능에 딱 가잖니? 니네가 자음군 단순화 알지? 네, 네, 네 하고 딱 들어가잖아요. 틀리고 와요. 몇 번 얘기했잖아. 자음군 단순화를 너희가 삼 년 동안 삼백 문제 풀고 수능 대회 가면 자음군 단순화를 틀리고 와요. 다시 한번 자음군 단순화를 삼백 문제 풀고 수능 형제 갔더니 틀리고 와요. 그러니까 니네가 아는 것과 실제 점수 받는 건 또 다른 경지가 있는 건데 그것 때문에 선생님 뭐 하라는 거야? 일주일에 문제 백오십 문제 풀어라는 거야. 그러니까 뭐 전 자음군 단순화 아니까 뭐 됐잖아요. 예, 그래서 우리 선배들이 왜 틀리겠니 이걸. 잘 봐라. 첫 번째 자음군 단순화 틀리는 게 여기서 틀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음군 단순화는 어, 어, 삶이 리을 요거만 봐. 그러더니 어, 리을? 어, 미음 탈락됐네? 이렇게 본다고. 근데 뒤에 뭐가 있어 얘들아. 자, 시작. 따라봐. 모음. 모음이 무서운 거야 얘들아. 모음이 어떻게 되는 거야 얘가. 미음 올라간 거지. 이럴 때는 아무것도 일어나는 게 없는 거야. 탈락된 게 없는 거야 이때는. 조심하자. 거다 써봐. 조심 조심. 여기 딱 수능형이야. 달기도 마찬가지인 거야 얘들아. 이거 어, 야, 리을 기역이 리을 됐다. 자음군 단순화 맞아 틀려.
맞아 보이는 것 같지만 단순히 모음이기 때문에 연음됐기 때문에 탈락된 게 없습니다. 됐니? 넋이도 마찬가지. 요, 요, 요 별표 치자 얘들아. 넋이는 겹받침에서 시옷이 넘어갔지. 그래서 넋인데 겹받침 기역 시옷에 시옷이 넘어갈 때는 시옷이 넘어갈 때는 이게 다시 한번 한 번 더 바뀌어. 한 번 더 된소리를 바뀌기 때문에 이때는 뭐가 있는 거니? 시옷이 쌍시옷 됐죠? 이건 교체야 아니야? 이건 교체입니다. 시옷 쌍시옷 됐기 때문에 다시 한번 겹받침 기역 시옷 중에 시옷 겹받침은 뒤에 넘어갈 테니 그때는 된소리로 바뀐다는 뜻이 또 하나 있다는 거야. 그래서 넋이가 아니라 넋이야. 알겠지? 그래서 요거 주어 이것도 마찬가지인 거지. 갑 뭐야 이거? 갑 슬에서 뭐가 되는 거니? 시옷이 넘어갔으니까 된소리 값을 댔다는 뜻인 겁니다. 교체. 됐습니까? 여기는 자음군 단순화가 있다 없다? 자음군 단순화가 없다. 끝. 됐니? 왜? 뭐 때문에? 모음 때문에. 끝. 그러면 자음군 단순화 언제 일어난다? 자음이 있을 때나 단독이 있을 때 자음군 단순화가 일어난다. 단독이 있을 때나 뒤에 자음이 올 때는 자음군 단순화가 일어난다. 외워야 된다. 외워야 된다. 넘긴다. 넘겨. 자, 리을 탈락 가보자. 자, 리을 탈락 가보자. 자, 리을 탈락 갑니다. 리을 탈락되는 거죠. 이거, 이건 어렵지 않잖아요. 딸님, 아들님, 리을, 리을, 활살, 살쉬는, 쌀전, 싸전, 바늘지, 바늘지, 리을 탈락. 이건 뭐 어렵지 않아요. 넘기겠습니다. 눈 있으면 다 되는 거니까. 자, 히읗 탈락. 아까 탈락했던 걸 다 하는 거야. 요거, 요거 중요하다. 모음 있죠? 얘들아? 좋아하는 히읗 탈락되는 거죠. 좋은, 노운이 다는 것이고, 많아서, 뚫어. 요거 보자, 얘들아. 이건 뭐가 된 거니? 뚫어가 뚫어된 건 뭐야, 이거는? 히읗이 넘어간 것도 아니고, 리을 하나 남았으니까 히읗이 탈락된 거지요. 모음 앞에서 탈락되는 겁니다. 히읗 탈락입니다. 히읗 탈락입니다. 됐지? 모음 앞에서 탈락된 거야. 이건 자음군 단순화라고 보지 않는 거죠. 그죠? 모음이 왔기 때문에 탈락된 겁니다. 됐지? 됐고. 의탈락. 아까 의탈락은 규칙 활용이라고 했어? 불규칙 활용이라고 했어? 규칙 활용. 그거 떠나라, 다시 써놔라 얘들아. 규칙 활용이라고 한다라는 거 다시 써놔라. 왜냐면 이게 계속 나오기 때문에 그러네 얘들아. 어간에서 의가 아나 어로 시작하는 어미를 만났을 때 크어서 커서 쓰어서 써서 쓰어라 써라 담가서 담가서 으, 으탈락 잠그라 으탈락 이거 다 규칙 활용이라고 한다라는 거 기억해 주기 바란다. 됐죠? 자, 우리 요거 한번 해볼까? 자, 적용 문제 일 번 풀어보자. 시작. 만. 자, 일 번 맞니? 요, 요, 기역은 뭐지 얘들아? 기역은? 모음이 왔으니까 히읗 탈락을 얘기하는 거고, 니은은 뭘 얘기하는 거예요? 니은은? 으탈락 얘기한다라는 걸 알, 알아서. 자, 기역, 얘는 뭐죠? 얘는? 치가 됐으니까 얘는 축약이니까 말이 안 되는 거죠? 아닙니다. 음운의 영역, 다른 영문으로 바뀌는 건 뭐라고 하지, 이거를? 이거 뭐라고 하니, 이걸? 교체인데 교체가 아니라 탈락이니까 또 아닌 거겠지요. 자, 이거 뭐지, 이거는? 뭐라고 하지, 이걸?
이건 축약이죠? 축약 현상이니까 교체가 아닌 거니까 얘도 아닌 거고요. 제삼으로 탈락 줄어드는 현상 뭐라고 하지 이거를?
줄어들고.
어, 두 음운이 결합해서 니은은 두 개의 음운이어서 제삼의 음운으로 줄어든다라는 것은 두 개, 그건 축약을 얘기하는 거지. 이거는 지금 축약을 얘기하는 거지. 그지? 되 플러스 어가 되가 되는 거니까 축약을 얘기하는 거고 정답은 오 번이겠지요. 어떤 환경에서 없어지는 현상이니까 정답 오 번. 됐니? 자, 그 다음 이거 한번 해보자. 적용문제 이 번 시작. 같이 가볼까? 자, 이거, 이거 뭐라고 하지, 얘들아? 기역을 뭐라고 그래, 이거를? 자음군, 단순화, 교체 탈락.
탈락.
탈락. 같이, 항상 같이 외우라고 했었어. 이거 용어를 두 개 같이 외우라고 했었어. 요거 뭐니, 요거는? 요거 뭐죠? 그렇죠. 된소리, 되기, 된소리, 되기, 교체지요. 그 다음, 이거, 이거 뭐라고 하지, 이거는? 맞면은 비음화, 교체. 이렇게 떠올려야 되는 거죠. 그죠? 뒤에 것 때문에, 요거 때문에 디귿이 니은으로 변했으니까 비음화 교체. 요걸 먼저 안 다음에 일 번 아닌 거죠. 축약이라고 했으니까 아닌 거죠. 이 번도 마찬가지로 음절 끝소리에 놓인 자음이 바뀌는 현상이 뭐라고 하죠? 음절의 끝소리 현상이냐 물어봤지만 기역부터가 아닌 거죠. 니은도 아니고요. 자, 기역 대신 이런 이거 정답인 거죠. 감마는 뭐가 있니 얘들아? 시옷 탈락이 있는 거죠. 시옷 탈락이 있으니까 자음군 단순화가 있고, 그 다음 비음이 뭐 미음 변했으니까 비음화 교체가 있으니까 기역과 디귿이 다 있으니까 정답 삼 번 이렇게 하는 거죠. 그 다음 모두 뒤자음이 앞자음에 영향을 주는 거 이거 뭐라 얘들아? 이거 뭐라고 하니? 뒤에 자음이 앞자음에 영향을 주는 거 뭐라고 하니 이거? 그 순행동화라고 그래요? 역행동화라고 그래요? 그렇죠. 이거는 역행동화라고 한다라는 걸 물어보는 거지요. 그죠? 그러면 디귿은 맞는 거지 얘들아. 뒤에 게 앞에 점 영향을 줬지요. 그러니까 요거 디귿은 역행동화가 맞는 거죠. 이렇게 하는 거야. 됐지? 자, 요거 보자. 예사소리가 뭐죠? 불러봐. 저, 저거 복수. 예사소리 불러봐. 시작. 그러지 말고 우리 요 밑에다가 적어보세요. 선생님 계속 물어봅니다. 이거 다 적어봐. 네 개 적어보세요. 우리 온라인 친구들도 네 개 한번 스스로 먼저 적어봐야 돼. 내 말을 듣고 적으면 안 돼. 얼마나 쉬워. 예사소리 뭐야? 구두 벗어줘지. 다섯 개를 다섯 개. 그러면 된소리 당연히 뭐겠어? 된소리는 구두 벗어줘. 이거 몇 번 얘기해 이거 지금. 구두 구두. 아니 바보같이 얘기하니까? 어? 아, 히읗은 이제 예사소리 그러니까 이건데 히읗을 자꾸 빼 이제 우리가 구두 벗어줘 흐 이거는 히읗을 잘 안 쳐 그냥 구두 벗어줘 다섯 개만 하면 돼. 히읗은 별개예요. 히읗은 별개. 그 다음 비음 뭐야? 비음.
오남이 네 엄마 했잖아. 유문 리을. 이거는 그냥 기본적인 자음 음운론이지요. 알겠지? 그러니까 너네가 들어보고 꺼내고. 그러니까 선생님 계속 적으라고 할 거야. 나중에는 뭐 용어 다 적어봐 할 거야 내가. 그러니까 틀려가면서 적는 겁니다. 됐죠? 그러니까 그 이름 예서소리 하면 장난에서 예서소리 한두 번 들은 줄 아세요? 적어봐. 못 적어요. 된소리 같은 놈인 겁니다 이거. 됐죠? 오케이, 넘어가자. 자, 여기까지가 음운의 탈락이었습니다.